수업을 몰입의 리듬 속으로. 비상교육 AIDT. 리듬 하나, 학급 관리로 아이를 이해하고, 리듬 둘, 콘텐츠 구성으로 수업을 쉽게 설계하고, 리듬 셋, 평가와 과제로 몰입을 끌어올려요. 시작합니다.
리듬 하나. 홈 화면의 클래스 홈에서 학급의 정보를 한눈에 살펴보며 학생을 이해해 볼까요? 오늘 학생들의 기분은? 을 통해 학급 학생들의 오늘의 기분을 살펴볼 수 있고, 학급 일정과 학급의 평균 학습 진행률, 그리고 학습 현황, 점수 분포도를 한눈에 볼 수 있으며 게시판을 통해 학생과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게시판 기능은 홈 화면에서 게시판으로도 접속 가능합니다. 교사는 게시판에 공지사항을 올리거나 학생들이 작성한 질문에 답변할 수 있으며 글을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댓글창에 의견을 작성하여 학생들이 작성한 질문에 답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학습 대시보드의 학습 현황 및 성취도를 통해 학생을 이해해 볼까요? 가장 상단에서 사용자가 접속 중인 교과서명이 보이고 전체 단원 선택 시 전 단원 학습 현황 및 성취도를 확인할 수 있고 단원 선택 시 단원별 학습 현황 및 성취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원별 학습 현황에서 단원명을 클릭하면 학급의 수업 및 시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생 선택 역시 전체 및 개별 학습 현황 및 성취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학습 대시보드에선 에이아이가 학급 전체 상태를 분석한 결과를 볼 수 있고 학급 리포트를 통해 학습 현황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학급의 평균 실습 자료 점수와 평균 시험 점수를 시각화하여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대단원별 학습 진행률, 평균 실습 자료 점수와 평균 시험 점수 역시 확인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답 노트로 평가 문항 중 틀린 문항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의 수업 일정을 통해 학습의 수업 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업 일정을 만들 수 있고 교사가 일정을 만들면 학생 화면에 노출됩니다. 등록한 수업이나 평가 확인, 클릭 시 연결된 단원으로 이동됩니다. 홈의 구성원을 통해 학급 구성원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름 또는 이메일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리듬 둘! 수업을 쉽고 재밌게 콘텐츠로 구성하기. 홈의 학습 교과서를 통해 교과목 콘텐츠를 볼 수 있습니다. 교과서 소개글을 볼 수 있고 전체 학습 단원을 한눈에 보기 쉽도록 시각적으로 표현한 학습 맵이 보입니다. 학습 목차에선 수업을 진행하거나 각 단원의 수업 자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과서를 편집할 수 있습니다. 학습 목차를 자세히 볼까요? 목차에서 열기 버튼 클릭 시 하위 학습 자료 목차를 볼 수 있습니다. 학습 내용을 학습하면 목차 내에 학습 표시됩니다. 접기 버튼을 클릭 시 하위 학습 자료 목차가 숨겨집니다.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여 단원별로 학습 목차 이동이 가능합니다. 각 대단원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목차 닫기를 클릭하면 목차를 닫을 수 있습니다. 이전, 다음 버튼을 통해 이전 수업 자료와 다음 수업 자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학습 종료를 클릭하면 학습 교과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다양한 아이콘을 클릭하여 교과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숨겨진 학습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주요 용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제공합니다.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활동 내용을 저장할 수 있고 다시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처음 상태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개념과 실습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개념 영상과 실습 영상이 제공됩니다. 책갈피 기능으로 영상 재생 시 타임라인에 원하는 구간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피지컬 컴퓨팅 활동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MakeCode와 같은 도구도 있으며 프로그래밍 경험이 적은 사용자도 쉽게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오렌지와 같은 도구도 있습니다. 프로그램 코드, 실행 결과, 문서를 하나의 환경에서 통합하여 사용할 수 있는 주피터 노트북은 데이터 과학과 기계 학습에 최적화되어 있는 도구입니다.
씨엘아이는 파이썬, C, C 플러스 플러스와 같은 command line interface의 축약어로 텍스트 기반의 프로그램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실습 환경입니다. 수업 도구를 펼쳐 학생 제어, 교과와 협업에 필요한 다양한 수업 도구로 효과적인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Tutoring 버튼은 교사가 학생들의 학습 자료를 점검하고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특히 실습 자료나 활동이 포함된 학습 자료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게임 콘텐츠는 대단원별로 학습한 용어를 재밌게 복습해보는 게임으로 라이어 게임, 초성 게임, 가로 세로 낱말 게임, 단어 만들기 게임, 보석 모으기 게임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교과서 편집 모드를 자세히 봅시다. 교과서 편집 모드에 진입하면 화면이 바뀌고 단원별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수업 추가는 단원 만들기, 수업 추가, 하위 수업 추가, 테스트 추가 중 한 가지를 클릭하여 새로운 단원 및 시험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단원을 추가하려면 목록에서 단원을 선택하고 단원 제목, 단원 소개, 단원 날짜를 입력한 후 저장합니다. 단원은 비공개 상태로 생성되며 단원을 공개하여 학생에게 배포합니다. 수업 공개는 하위 단원 또는 수업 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야 가능합니다. 시험을 추가하려면 목록에서 시험을 선택하고 시험 제목, 응시 기간 등 정보를 입력한 후 저장합니다. 시험은 비공개 상태로 생성되며 시험을 공개하여 학생에게 배포합니다. 수업 공개는 하위 단원 또는 수업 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야 가능합니다. 수업 자료 추가를 통해 다양한 유형의 수업 자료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피디에프 또는 피피티 파일로 제작된 학습 자료 및 프로그래밍 실습 자료, 퀴즈, 런박스가 있습니다. 문서 파일에는 수업 도중 학생에게 보여주거나 참고 자료로 활용할 피디에프나 피피티 파일입니다. 업로드 방법으로는 수업 자료 제목을 입력 후 수업 자료 형식을 설정한 후 파일을 첨부합니다. 보조 수업 자료로 설정한 자료는 주요 학습 자료 화면의 하단에서 참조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환경 설치 없이 학생들이 직접 코드를 작성하고 실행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실습 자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수업 자료 추가, 프로그래밍 실습 또는 런박스를 선택합니다. 프로그래밍 실습에서는 씨엘아이 프로그래밍, 마이크로비트 등의 수업 자료를 생성할 수 있고, 런박스에서는 오렌지, 주피터 노트북 등의 수업 자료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학생이 고른 답안에 대한 정답 여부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퀴즈 학습 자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질문, 문제 설명, 답안, 해설 작성한 후 정답 유형을 선택합니다. 글쓰기 도구를 이용하면 프로그램 코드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수업 진행에 필요한 보조 콘텐츠를 보조 수업 자료로 등록하여 불러올 수 있습니다. 기본 설정에서는 수업 자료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지시사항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해설은 선생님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제 설명에서는 수업 자료에 대한 설명을 작성합니다. 지시사항에서는 수업 자료에 대한 지시사항을 작성합니다. 해설에서는 선생님을 위한 수업 자료에 대한 해설을 작성합니다. 또한 기본 설정에서는 자료에 대한 제목, 기본 설정을 변경합니다. 수업 목록에 보이는 자료 제목과 해당 자료를 대시보드, 학습 현황 등의 성적에 포함할지 여부 결정하고 학습 완료 기준을 설정합니다. 수업 자료 만점 시 학습 완료 처리에 체크할 경우 백 점을 받아야 학습 완료로 표시됩니다. 학습 완료 시 점수 표기에 체크할 경우 학습 대신 점수가 나타납니다. 학습 수업 자료와 보조 수업 자료 중 필요에 따라 설정합니다. 연결 방법은 자료를 열 때 창이 열리는 방법을 설정합니다. 대시보드에 정보를 전송하기 위해 항상 유아이디 전송을 선택합니다. 수업 자료 지도서는 텍스트 에디터로 작성한 내용이나 일반적인 문서 파일 형식을 제외한 모든 수업 자료에 에이아이 모델이 수업 자료를 학습할 수 있도록 자료에 대한 설명입니다. 시작 상태 설정과 채점용 블록 설정에서 MakeCode 시작 상태 블록과 자동 채점을 위한 채점 블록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시작 상태 설정에서는 실습을 위해 기본으로 제공되는 코드를 설정합니다. 설정이 끝나면 하단에 학습 자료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수정한 코드를 저장합니다. 채점용 블록 설정에서는 자동 채점에 활용되는 정답 코드를 설정합니다. 하단에 학습 자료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수정한 코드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블록을 활용하여 시작 코드나 정답 코드를 구성하고 학습 자료 저장을 클릭하여 수정한 자료를 저장합니다.
오렌지, 주피터 노트북 수업 자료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학습 수업 자료에서는 기본으로 제공할 스켈레톤 파일을 업로드하여 실습 초기 화면으로 설정합니다. 실습 환경을 기준으로 작성되어야 하며 zip 확장자 형태로 업로드합니다. 현재 등록된 스켈레톤 파일을 다운로드하거나 삭제할 수 있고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새로운 스켈레톤 파일을 등록합니다. 수정이 끝나면 저장을 클릭하여 수정한 자료를 저장합니다. 채점 스크립트에서는 학생의 실습 결과를 자동으로 채점할 수 있는 스크립트를 업로드합니다. 실습 환경을 기준으로 작성되어야 하며 zip 확장자 형태로 업로드합니다. 현재 등록된 채점 스크립트를 다운로드하거나 삭제할 수 있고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새로운 채점 스크립트를 등록합니다. 제출 버튼을 활성화하면 제출 버튼 사용 여부 설정 및 정답 파일 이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채점 결과 점수 노출하기에 체크할 경우 수업 목록에서 실습 점수를 노출합니다. 채점 타입 설정을 통해 상대 점수와 절대 점수를 설정합니다. 수정이 끝나면 저장을 클릭하여 수정한 자료를 저장합니다. dataset에서 실습에 필요한 dataset을 업로드합니다. 씨에스브이, 엑스엠엘, JSON, 엠피와이, 제이피지 등의 파일 형식을 지원하며 zip 파일로 업로드합니다. 수정이 끝나면 저장을 클릭하여 수정한 자료를 저장합니다. 실습 문제 작성 탭에서는 프로그램 코드 수정 및 스켈레톤 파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실습 파일 목록은 해당 실습에서 사용하는 코드 목록입니다. 플러스 아이콘을 통해 추가하고 아이콘을 통해 읽기 전용, 숨기기, 이름 바꾸기, 삭제할 수 있습니다. 실습 페이지에 접속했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실습 파일을 스켈레톤 파일로 설정합니다. 수정이 끝나면 저장을 클릭하여 수정한 자료를 저장합니다. 환경 설정에서는 실습 유형 및 언어를 문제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실습 유형에 따라 알맞은 템플릿을 설정합니다. 실행, 채점의 최대 제한 시간을 설정합니다. 제한 시간이 초과되면 실행 및 채점이 강제 종료됩니다. 제한 시간은 일 초에서 천팔백 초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실행, 채점 시 사용하는 최대 메모리 양을 설정합니다. 육십사 메가바이트부터 사천구십육 메가바이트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지유아이 View 사용은 브이엔씨, 에이치티티피 팔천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비활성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행, 채점 파일 작성 탭에서는 컴파일 및 실행 환경을 설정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상황에 맞게 채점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실행 환경 설정에서 컴파일 및 실행 환경을 설정합니다. 채점 설정에서 Standard 아이오 표준 입출력 기반의 채점용 테스트 케이스를 설정합니다. 테스트 케이스 추가 버튼을 눌러 채점용 테스트 케이스를 설정합니다. 채점 방법으로 출력값이 같음, 출력값에 문자열이 포함, 출력값에 문자열이 포함되지 않음, 출력값과 정규 표현식이 일치, 출력값과 정규 표현식이 일치하지 않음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입력했을 때 출력값을 설정합니다. 해당 케이스의 점수를 설정합니다. 채점 메시지 작성에서 채점 시 출력되는 메시지를 작성합니다. 코드 뷰어로 전환 버튼을 누르면 수동 채점을 위한 코드 뷰어로 전환합니다. 각각의 파일에 채점을 위한 코드를 작성합니다. 기본 설정과 채점 설정에서는 수업 자료의 기본 설정을 수정하고 채점 타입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설정에서 수업 자료 제목, 성적 반영, 제출 버튼 사용과 미사용, 파일 트리를 설정합니다. 채점 설정에서 채점 스크립트 접근 허용 아이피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퀴즈에서는 문제와 정답, 해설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질문, 문제 설명, 해설을 수정하거나 답안 유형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리듬 셋! 평가와 과제로 수업을 마무리하기. 시험을 시작해 볼까요? 홈, 학습 교과서에서 시험 안내를 확인한 후 시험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시험에 진입하면 문제를 풀고 제출할 수 있습니다. 학습자는 시험 중 접속이 끊어졌어도 계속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마지막으로 풀던 문제부터 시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시험 종료 버튼을 클릭하여 시험을 종료합니다. 시험 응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틀린 문제의 힌트를 받거나 문제의 정답과 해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출하기 버튼을 이용하면 자동으로 채점이 됩니다. 실습 자료에 대한 문제 해설과 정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사는 tutoring 모드에서 채점하여 최종 점수를 수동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교사는 학생의 코드를 직접 수정하고 피드백할 수 있습니다.
학습 중 학습 자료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코드에 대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챗봇 진입. 커뮤니티 버튼을 클릭하여 에이아이 챗봇 진입합니다. 자주 물어보는 질문. 분류해 놓은 자료 유형에서 자주 물어보는 질문을 클릭하여 찾아볼 수 있도록 제공합니다. 자율 질문. 에이아이 챗봇에게 궁금한 내용을 질문하면 이에 대한 답변 제공, 열람 중인 수업 자료를 기반으로 답변하고 교과 외 질문에 대해서는 제한된 답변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분석 결과에서는 학급의 학생들이 잘하고 있는 부분과 학생들의 노력이 필요한 부분을 피드백합니다. 형성평가를 완료한 후 에이아이 추천 학습에서 시험 결과에 따라 학생별로 제공되는 맞춤형 학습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습 교과서에서 커뮤니티, 에이아이 퀴즈 생성을 누르거나 교과서 편집 모드로 변환하여 에이아이 퀴즈 생성을 누르면 수업 자료와 관련된 에이아이 퀴즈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보너스 리듬. 인터페이스가 쉬워야 진짜 리듬을 탄다. 처음 시작하는 선생님도 쉽게. 홈의 설정에서 학급의 기본 정보, 수강 방법, 사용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일. 기본 정보에서는 클래스명, 한 줄 소개, 클래스 로고, 클래스 이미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수강 방법에서는 시스템 등록과 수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삼. 사용 기능에서는 목표 점수 설정 여부, 에이아이 추천 학습 자료 개수, 학습 대시보드 내 에이아이 분석 결과 노출 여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수업을 몰입의 리듬 속으로. 비상교육 AIDT. 써보면 다릅니다.